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알오티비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자대 생활하면서 소대장 생활이나 참모 생활 이런 장교 생활을 하게 될 텐데, 그러면서 또 겪게 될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에서 또 조금이나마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상급 부대라고 하면 뭐 사단이나 군단, 군사령부 이런 이제 단위가 되겠고요. 또 점점 내려갈수록 연대, 대대, 중대, 소대 이렇게 점점 내려가겠죠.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임관을 하게 되면 또 많은 대부분의 이제 병과는 소대장을 하게 됩니다. 이제 소대원들이 뭐 한 이삼십 명 정도 되는 인원들을 어, 맡아서 그 소대를 운영하게 되고, 또 중대장님의 통제를 받아서 여러분들이 소대를 이제 이끌게 되는데요. 어, 단기 복무자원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년 정도 예, 군생활을, 장교 생활을 하게 되는데, 어, 그 이 년 내내 그냥 소대장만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보통 이제 일 년 정도 소대장을 하고 이제 중위를 달면 보통 이제 대대 참모나 상급 부대 참모 자원으로, 어, 또 인사 발령을 받게 되는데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선택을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. 뭐 너 그냥 소대장 계속 할래? 아니면 이제 대대 참모, 뭐 군수장교나 뭐 인사장교로 올래? 뭐 이런 상황들이죠. 그랬을 때, 어, 좀 고민이 될 수가 있겠죠. 제 경험을 좀 바탕으로 해서 어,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어, 또 병과가 정훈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소대장을 하진 않았습니다. 가자마자 이제 연대 참모 생활을 하게 됐는데, 이제 저는 이제 연대 참모를 일 년 동안 하다가 이제 중위를 다는 시점에서 상급 부대에서 사단 공보장교로 오지 않을래? 이런 이제 콜이 왔는데, 보통 이제 거기서 엄청 고민을 했죠. 아, 저는 그냥 연대에 있겠습니다. 연대 정훈장교로 어, 나머지 일 년 그냥 군생활 하다가 전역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, 있는 상황이고, 뭐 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, 이제 엄청 고민을 했어요. 아, 뭐가 좋을까? 연대와 사단, 딱 얘기만 들어봐도 뭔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. 그래서 장단점을 많이 생각을 해보다가 이제 결국에는 사단 공보장교로 가게 됐, 됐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일 년 동안 사단 공보장교를 복무를 하고 전역을 하게 됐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연대, 뭐 대대, 뭐 이런 생활과 또 사단 생활, 사단 제 참모 생활을 다 경험을, 어, 해봤는데요.
그러다 보니까 좀 뭔가 장단점에 대해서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된 거죠. 어, 일반적으로 연대나 이제 대대, 뭐 좀 아래 이제 하급 부대로 좀 내려갈수록 그런 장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좀 이제 가족 같은 분위기가 있습니다. 예, 좀 뭔가 단위가 작고, 어, 또 이제 늘, 늘 보는 사람들이고 계속 같이 지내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뭐 처음 가자마자 그렇진 않겠지만 조금 이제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굉장히 좀 따뜻한 그런 또 정도 있고 그런 유두리, 흔히 말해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막 뭔가 군대라고 하면은 막 엄청난 이제 뭐 규율과 또 뭐 군인 정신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이제 좀 예하 부대로 내려갈수록 그런 좀 따뜻한 그런 뭔가 그런 전우애 뭐 이런 것들도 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상급 부대로 가면 갈수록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좀 이제, 어, 그런 게 없어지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사단급 이상으로 가게 되면 굉장히 뭔가 좀 회사 같아요, 느낌이. 그래서 좀 막 그런 서류 같은 것도 좀 많고 막 엄청난 막 그런 업무와 <laughs> 이런 것들이 많아요. 뭔가 하급 부대의 이제 또 좋은 점은, 어, 특히 이제 상급 부대와 거리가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뭔가 그 권한이 많아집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단은 원주에 있었고 연대가 영월에 있었습니다. 대대는 정선, 태백 이런 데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제가 이제, 어, 상급 부대 그런 참모인데 뭐 예하 부대에 한번 가려면, 검열 같은 거 가려면은 막 한 시간 동안 차 타고 가야 돼요. 가고 싶, 싶겠습니까? 별로 가기가 싫어요. 그냥 전화로 뭐 얘기하고 그 부대 단독적으로 뭔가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인데, 또 격오지라든지 이제 전방 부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독립중대라든지 독립소초 뭐 이런 개념의 이제 부대들이 많이 있는데, 거기서는 거의 소대장이 왕입니다. 아무도 건드리질 않아요. 가끔 이제 훈련이라든지 뭐 검열 같은 것만 잘 받으면 평상시에는 거의 이제 소대장이 왕입니다. 그래서 그런 이제 장점들을, 음, 좀 봤을 때 저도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, 어, 상급 부대에 좀 뭔가 참모로 가면 큰 소리도 빵빵 치고 예하 부대에 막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막 할 수 있는, 이제 계급이 낮더라도 사실 그런 또 장점은 있는데, 뭐 중대장들, 뭐 대위, 중위, 저는 이제 중위지만 대위들한테 막 이거 해라, 이거 하십시오, 저거 하십시오 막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참모의 권한이 있기 때문에. 예, 뭐 그런 것도 하-, 뭐 하루 이틀이지 뭐 별로 의미가 없, 없어요. 뭐 상급 부대에 가면, 어, 뭔가 좀 좋지 않을까, 아, 그런 이제 좀 생각으로 뭔가 상급 부대로 가고 싶은, 어, 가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, 예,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작은 단위의 부대에서 좀 뭔가 따뜻한 이제 가족 같은 그런 이제 느낌으로 이제 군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또 좋다, 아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상급 부대로 올라가면 갈수록 계급이 점점 높아져요. 중위 달고 이제 사단 참모를 하면 거의 막내고, 막내다 보니까 또 거기서 또 이등병 생활을 해야 됩니다. 육본 같은데 이제 군단이나 이런 데 가면은 막 소령이나 중령 분들이 빗자루질 하고 있고, 막 아무래도 상급 부대로 가면 갈수록 이제 점점 계급 높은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, 단기로 군생활 이 년 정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가급적 그냥 자기가 했던 거 이 년 동안 그냥 계속 하는 게 제일 좋은, 그 자리에서 있다가 전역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뭐 내가 뭐 소대장으로 했다 그러면 그냥 이 년 동안 소대장 계속 하다가 뭐 전역하는 거죠. 또 이제 일 년 지나고 또 옮겨서 업무 파악하고 하려면은 힘들어요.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. 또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을 만나셨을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것들 댓글로 달아주시면, 저는 이제 또 전역한 지 오래됐기 때문에 또 최근에 전역하신 저희 이제 뭐 스텝 분들도 계시고, 또 다양한 분들을 제가 또 전화 인터뷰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부분을 또 제가 대신 물어봐 드리고 이제 또 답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또 내용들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. 어, 많은 시청과 또 댓글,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. 구독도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네, 이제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